음, 꿈이 없, 꿈이 없어요.
아직 제가 좋아하는 일을 잘 모르겠어요.
아직 혼란스러운 것 같아요. 자기가 뭘 해야지 보람찬지를 모르겠고.
솔직히 말하면 제가 잘하는 게 뭔지 아직 모르겠어요. 또 꿈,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좀 찾아는 보고 싶은데 학교에서는 그냥 공부만 해야 되고.
그런 거랑 상담할 사람도 없고 생각할 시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생각은 요즘 많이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중삼이다 보니까 음, 고등학교에서는 이과, 문과 계열로 나뉘잖아요.
그러니까 웬만큼 지금 되면 다 자기 하고 싶은 거나 그런 거 정해야지 고등학교도 가고.
지금 정해서 자기가 어떤 방향으로 가야 할지 딱 정해놔야지 미래 가서 그 뭐지? 방황하지 않고 할 수 있으니까.
우선 중학생 되니까 초등학교에는 이 경험할 수 없었던 것들, 그리고 이제 새로운 과목들과 새로운 선생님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분야들이 있으니까 그 분야들을 이제 새롭게 공부하는 게 좀 더 재밌고 이 사람들 간의 소통이 좀 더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수업을 들을 때도 시험에 관한 것을 계속 생각을 하고, 하고 있어야 되고, 시험 기간 들어가면 이제 엄마들도 많이 압박을 주시고 저도, 저도 되게 부담이 많이 되니까 중학교 시험이라는 것에 그래서 많이 시험 스트레스 받는 것 같아요.
자유학기제로 인해서 일단 시험에 대한 스트레스도 없어지겠고,
아이들이 그냥 아무 걱정 없이 자신의 꿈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볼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자기 꿈에 대해서 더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친구들이랑 더 우정을 막 많이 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업 시간에 열심히 해야 되잖아요. 수행평가로 거의 보는 거니까. 그래서 수업 분위기가 좋아져서 더 좋을 것 같고.
항상 이제 교과만 생각하는데 이제 예체능을 많이, 더 많이 이제 비율이 높아, 같아지는 거니까 예체능이 훨씬 더 재밌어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 자기가 정말 잘하는 걸 찾아서 자기에 맞는 직업을 미리부터 선택해가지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고민을 많이 하는 것도 왜냐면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어서 고민을 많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훨씬 고민은 적어지고 일단 학생들 입장에서 되게 좋겠죠.
토론 이런 학습, 학생들이 참여하는 게 매우 적다고 생각해가지고 나중에 바뀐다면 학생들의 토론, 그 다음에 발표, 발표 등의 비율을 좀 더 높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분야에 관해서 전문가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학생들한테 강의를 해주신다거나 아니면 자신이 원하는 그 분야의 과에 들어가서 이제 자신과 함께 하고 싶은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는 그런 방식의 수업, 어, 그런 방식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 진로가 미술 쪽이니까 미술관 간다든지 그 시간에 좀 더 알아본다든지 좀 더 그림을 그린다든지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제가 꿈을 되게 알아보면 되게 막 기분이 좋거든요. 내가 내 꿈에 대해서 이걸 알았구나. 그런 약간 그런 것도 약간 성취감이 있죠.
꿈이요?
지금은 일러스트 쪽 하고 싶어요.
저 선생님이요. 외과 의사요.
꿈이 수학 선생님이.
음, 아이티 전자공학.
열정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남을 배려하고 봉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정직한 사람.
서로서로 행복을 같이 하면서 어, 좀 정의롭고 자유스럽고 좀 깊은 행복한 사회가 되기를 바란, 거기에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어떤 능력을 제가 커서 가지게 될 것인데 그 능력을 최대한 사회 쪽에 기여할 수 있는 방, 기여할 수 있는 사람으로 커가고 싶습니다.
제가 지금 제가 직업이 학생이란 거에 충실히 한다면 언젠가는 그 꿈이 이루어지게 도움을 줄 것 같아요.
행복하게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원하는 일을 하고 있을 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해요.